안녕하세요, 구크다스입니다. 자, 오늘은 하얀섬 2장으로 찾아뵙게 되는데요. 이제 1장에서는 이제 주인공이 이제 사라진 교수님을 찾아서 이제 백도라는 섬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단서를 발견하는 중에 이제 숙소에 불이 나가지고 이제 그 상황이 2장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떡하지? 불이 꺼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죠. 소화도가 너무 부족해서 그래. 우리도 불 끄는 걸 도와야겠어. 네, 진한 제옥이한테 가보죠. 근처에 있는 걸 본 것 같아. 오케이, 지금은 따로 움직이나 보네요. 그 와중에 내 제옥이랑 싸우지 말고, 어? 니들이랑 잘 하셔. 뭐 우리는 연인 사이니까 뭐 말 안 해도 잘합니다. 우리 집 하나도 못 건네서 또 어떻게든 막아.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거는 설명 안 하니까. 거기 문 쪽으로 더. 아까 1장에서는 형사였죠. 여기 집을 수색하던. 일단은 저도 한번 끼겠습니다. 맨손 물론 교수님 뭔가 도구를 써야 해. 콜라 담았던 적이면 이거밖에 없죠. 네. 물단계 안전모. 얘로 불 끄겠습니다. 어림없대요. 근데 하긴 어림없겠다. 이 정도 불인데 이걸로 하겠나. 그러면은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일단은 잔불 정도는, 네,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오케이, 껐네요. 잔불은 껐네요. 그래도 일단은 오케이, 소화전이 바로 앞에 있네요. 마을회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소화전의 물을 저쪽으로 끌었을 수만 있다면은. 소화전에 물을 끌었을 수 있는 게 있나? 호스 같은 게 있나요? 여기서? 잠깐만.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나? 소화기 있네, 일단. 소화기 얻었고요. 네, 그 와중에 보고 있습니다. 백도 보공서 착공식이라. 맨 왼쪽의 남자는? 왼쪽 남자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은 아까 1장에서 봤으면은 이제 신문에 이제 보셨을 겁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2장일 겁니다. 이분은. 네, 2장 맞네요. 그러면 백도 2장. 이 사람도 참석한 걸 보면 섬 안 어딘가에서 찍은 착공식 사진인 건가? <clears throat> 안도 들어갈 수 있네요. 뭐지? 잠겨 열쇠가 없으면 못 열겠는데? 네. 일단 고무 테이프 하나 얻었습니다.
이딴 거 하나 도움이 안 될 거야. 그러면 뭐 필요 없네요. 책장은 왜 뭔가 있을 것 같아? 그냥 좀 이상해 보여서 만져봤는데 기분 탓이었나? 막상 불 끄는 필요한 물건 없네. 일단은 불 끄는 데 집중해야 될 것 같네요. 최대한. 뭐 딱히 별다른 건 없습니다. 일단 소화기로 분사되지 않아. 소화 분말 굳은 거. 다른 방법을 소화 분말이 굳었대요. 이 소화전의 물을 저쪽 끌 수만 있다면. 알긴 아는데, 이쪽 다 껐네요. 이쪽 넘어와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있다. 흰못에 끼어있다. 그냥 못 가져가겠어. 그러면 소화전 내리치면 되나 이거? 역시! 브라보! 아, 좋아요. 소방호스 획득했고요. 여기서 끌 수 있나? 아, 똑같은 소화전인데 이건 못해? 모래포대. 이건 꽤 무거운걸? 네, 못 가져간답니다. 이 소방호스를 여기다 연결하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어? 호스가 찢어졌어. 아까 고무 테이프가 있죠? 예. 그러면은 바로 고무 테이프로 응급조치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물을 틀어도 될 것 같아, 서연아. 해냈어, 지훈아. 야, 왜 이렇게 표정이 슬퍼 보이냐? 대체 누가 이런 저런 짓을. 방화란 얘기야? 그냥 좀 이상해. 분명 우리가 회관에 나올 때까지 멀쩡했잖아. 그건 맞아요. 회관에 나올 때까지 멀쩡했는데 바로 이상하게 갑작스럽게 불이 났죠? 방화가 왔다면 제일 마지막에 나온 우리가 의심받을지도 몰라. 그럼 어쩌지? 어? 불이 다 꺼진 것 같아, 지훈아. 다행이야. <clears throat> 그렇지만 방화 사건에 휘말린 거라면 저기 들어가서 확인해보자. 아, 또 재욱이하고 진아가 먼저 와있네요. 어떻게 된 거야? 불이 꺼지자마자 들어온 거야? 쉿. 딱 보니 방화. 와, 거의 탐정이야. 딱 보니 방화구만. 이렇게 견적이 바로 나오네요. 뭔가 알아낸 건가? 아까 불 번진 꼬라지를 봐도 그래. 폭발도 아닌데 그 먼데까지 불씨가 튀었을 리 없잖아. 그건 그렇네요. 어, 맞아. 역시 모든 생각 같다면 잘 됐어. 협력해서 우리 혐의를 벗을 만한 물건 찾으면 되겠어. 물건이라면은 네, 손목시 하나 얻었고요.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돌아오며 수상한 것들을 좀 발견했어. 어떤 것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화학회사의 흔적? 이 작은 섬에 화학회사 같은 게 있나? 화학물을 동원한 화재를 의심해보는 건 어떨까? 아, 그런 연상도 무리는 아니겠다. 짐이 다 속상하지 않아? 그걸 말이라고 해? 하지만 밖에서 뭐 호들갑이니 어쩌겠어. 호들갑? 이건 방화 사건이다. 강민혁 형사. 강민혁 그 조폭 같은 아저씨. 상처받아요.
맞죠? 다른 사람들 다 방화를 하면은 확실히 마지막에 나온 저희가 의심을 받겠죠. 애도의 시간도 못 갖고. 짜증나 죽겠어. 어? 위에 뭐 있네요? 글리세린병. 글리세린이 뭐지? 어이, 그자 악어들을 거기 거시기 해야지. 혐의를 벗을 수 있을까? 자, 한번 제가 혐의를 벗어나보고 하겠습니다. 선배 때 사람 이게 전부인가? 야, 선배는 아시다시피 주민들은 모두 거시기 해버렸은 게요. 거시기 해버렸은 게 뭐지? 무슨 말이지 이게? 실종. 아, 다 실종됐나 보네요. 범인은 이 안에 있는 게 분명합니다. 마을의 중심에 가는 게 끊어져 있다는 걸 봤다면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회관에 접근해 불을 지를 수 있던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 외에는 없다고 말입니다. 근데 이 말대로는 솔직히 회관에 있었던 저 이 일행이 저희 넷 일행, 지훈 일행, 진아 일행, 서연 일행, 재욱 일행, 네, 이렇게 4명밖에 없죠 일단. 네, 의심을 받을 사람이 일단 제일 먼저. 학생 얘기부터 들어볼까? 나부터. 말하기 가장 마지막에 나선 게 누구지? 저희죠. 신중하게 답하자면 여기서 모든, 이럴 때는 내 솔직하게 그러니까 거짓말 하는 것보다 저는 솔직하게 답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거짓말을 했다가 들키면은 오히려 더 이제 혐의가 뭐지? 이 혐의가 더 뭔가 더 수상하게 돼가지고 이 되게 의심 더 많이 받을 것 같더라고. <clears throat> 네, 제일 먼저 나선 게, 네, 저죠. 제가 제일 마지막 나왔나 보군요. 정확한가? <clears throat> 네. 일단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을 저졌다 단정할 수 있나요? 못하죠, 그거는. 어쨌든 그거는 정황일 뿐이니까 추측이죠. 물론 없지. 그럼 왜? 너에겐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알리바이가 하나 더 있어. 맞는 말인데 틀렸나? 이건 그럼 반박을 해볼게요. 긍정이라니까. 제가 형사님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군요. 말귀를 못 말하는 좀, 형사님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아, 그렇구나. 그래. 모순이 있었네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있는 알리바이라고 했죠. 그럼 이 사람들한테는 알리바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말을 한 번씩 들렸습니다. 짐을 놓기 위해. 아, 여기는 사람들 모두 소지품이 불타버렸다는 건? 뒤집어 생각하면 한 사람도 빠지면 마을 회관에 머물렀다는 얘기. 맞습니다. 그러면. 그렇죠. 모두가 용의자죠.
이거는 증언 요구하겠습니다. 정확공작 다른 행위 마을에 가서 물어내 보자. 맞습니다. 예. 자네가 도착했을 때 상황을 말해주겠나? 야, 지가 도착해 짝낚시하는 아저씨들 짐이 이미 있었어. 야, 정확하단게요. 시한장치라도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은 증거는 저희 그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시계하고 글리세린이요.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증거품이 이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됐단 저희가 주운 거는. 제 거건 마을회관 천장에 있던 거예요. 그리고 글리세린. 글리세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건. 아, 그 니트로글리세린이구나. 니트로글리세린은 이제 다이너마이트에 들어가는 이제 재료, 폭약 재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폭발성이 아주 강한 거. 네, 맞네요. 폭약 재료 쓰인다는 거. 협심증 치료제를 쓰지만 이런 게 치료제를 써요? 너네 이런 거 어떻게 잘하니? 시계가 방어라는 증거라는 게. 너희들 말이 자작이 아니란 증거는 없어. 하지만 이런 게 나 혼자 저희들 말 몰아설 때 그것도 똑똑하네. 아마 그냥 보통 사람 같으면 난 아니에요, 난 아니라고요, 아마 이럴 것 같은데, 그치? 너희들이 추리한 사건 개념 들어볼까? 잠깐만, 정보는 부족해. 적어도 여기 사람들 신상 정도는 알아서 수집해라. 그것까지 막지는데. 그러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형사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뭐지? 당돌해. 아주 아주 예명도. 여수서 수사과 김대한이다. 불이 나기 전에 뭐라고 하셨죠? 상투장부터 이장집의 사건을 수사를 하고 있었다. 여기에만 있었나? 다 해봤나? 불충분? 아니요, 아직. 나의 정보가 필요해서 왔는가? 신난 정보도 알려주세요. 여수서 형사 강민영. 똑같은 여수서 형사들이죠. 잡을 옆굴리기 해버린 흉악범만 한 트럭이제.
누가 봐도 딱 강력한 형사처럼 보이죠. 예. 조폭처럼 길만 먹고 있었나. 뭐 딱히 뭐 저 사람도 딱히 뭐 있는 게 없네요. 귀찮구먼. 이 사람들은 아까 그 사람들이죠. 예, 1장에서 봤던 이제 구라쳤던 사람, 예, 배 끊겼다 구라쳤는데 자기들은 먼저 백도 온 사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할 수 없나? 야, 이 서연이 여자분이 이제 부탁하니까, 여자 사람이 부탁하니까 바로 그냥 어쩔 수 없나 이런 거 봐. 장웅이고, 얘 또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뭐 이렇게 하는 편이 섬에 와서 계속 낚시만 했고. 이상한 부분? 이상한 부분이 뭐가 있죠? 알려주실 수가 없네요. 뭐 내 이름은 김서동이요. 거문동에서 소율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 정도? 섬에 도착해서는 뭐 이상한 거 못 보셨고요. 알다시피 계속 낚시만 했으니 이거 거문도에서도 그렇고 영 도움 못 대주는군. 아까 이상한 게 있댔었는데? 이거는 빠르게 돌릴게요. 낚시를 좀. 얘기 중에 섬에서 계속 낚시를 했다고? 낚싯대가 이상한 건가 그러면? 이상하게 낚싯대를 만지작거리고 있어. 손잡이가 많이 길들었는걸? 반면 안테나처럼 접힌 낚싯대 보면 그리 낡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우리가 다른 행동은 이상한 낌새 없어. 이상한 도움이 될 만한 없는 것 같아. 뭔가 있긴 하구나. 지금 말할 기분이야. 나중에 꼭 말해줄게. 왜 내 주민등록번호도 읊어줘? 날카로워. 일단은 다 모은 것 같아요. 일단은 다 모은 것 같으니까 일단은 친구가 충분하다고 하겠습니다. 충분. 네. 누구한테 혐의를 넘길 참이지? 저는 낚시꾼한테 하겠습니다. 왜냐면 낚시꾼한테 수상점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건 낚시꾼한테 할게요. 혐의를 넘긴다는 표현은 그렇지만 저 아저씨들이 설명 안 해준 게 있어요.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지금. 우리 의심한 건 학생 다급한 거 알겠지만 이건 좀 지나쳐.
알리바이. 저는 낚싯대가 아까 이사하다 했으니까 낚싯대를 하겠습니다. 그 낚싯대에 대한 거짓말, 그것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겠어요. 뭔 소리야, 왜 낚싯대로 부르지는 재주를 가졌다는 건가? 낚시를 즐긴다고 하셨는데 대가 너무 새 것이에요. 손잡이 부분과 대의 이질감도 심하고요. 아, 생각했던 낚시 실력도 엉망이던데. 자, 설명 듣고 싶군요. 돌파구를 찾은 것 같아. 아이고, 오해를 샀군. 오해라고요? 그래, 도시 학생들 허세 한번 부려본 거야. 다. 근데 솔직히 이러면 수상하긴 한데 빠져나갈 구멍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러면은. 예, 그냥 거짓말 딱 하면은. 형편없는 초보 낚시꾼들이지. 그래, 이러면은 빠져나갈 구멍이 생기는 거지. 선택 여지가 없네. 이제 화살을 우리한테 돌리겠고. 이섬 수사랑 경찰은 두 분이 전부인가? 유감스럽게도 그렇다. 어쩐지 부족해 보이는군요. 지원이 충분해 죽기 태풍 피해도 있고 피자처 치안 유지 중요해. 야, 근데 이게 실종 사건보다 더 중요한, 실종 사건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해가 안 되네. 더 세게 나가야지. 너 귀중한 모습 보여줘. 너 이거 살 때도 못 탔다. 어떻게 하지? 일단은 그럼 진아 말대로, 서인이 말대로가 진아 말대로가, 진아는 일단 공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공격이 맞구나. 됐어, 몰아붙였다. 훗, 그래, 내 지시였다. 현장 통제는 간과할 수 없는 문제지. 야, 그거 참말로 중요한지라. 다 설명이 됐나? 트집을 잡으면 좀 더 그럴듯한 게 필요한 것 같은데. 아이고, 어렵네. 끝인가.